네, 안녕하세요. 4월 30일 업데이트 완료를 했습니다. 예, 저는 지금 바로 접속을 했고요. 달라진 내용 하나하나씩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정에서의 매칭이 이제 다른 서버도 진행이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아직은 시간이 좀 일찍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아이디가 생소하신 분들이 좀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뭐 불편하다면은 옆에 서버라도 이렇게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서버가 나오지는 않아서 이게 우리 서버인지 다른 서버인지는 조금 확인하기는 어렵다. 하여튼 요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룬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전설 룬입니다. 그래서 최상급 룬 조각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를 영웅 룬 3개로 할 수 있다라는 거라서, 물론 이게 시즌제입니다. 아직은 룬이 확정은 아니라서 이건 이제 시즌 지나면 없어질 건데, 저도 한번 확률이었습니다. 아, 또 전설 룬이 그냥 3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 25%입니다. 그럼 그렇죠. 내 인생 첫 전설 하나 만져보나 했더니 역시 쉽지 않습니다. 근데 25% 한번 가보겠습니다. 헐! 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상자를 만들 때는 룬 조각 4개가 필요하고, 그냥 내가 원하는 부위를 만들 때는 3개가 필요하거든요. 물론 동일한 게 있어야 됩니다. 차라리 영웅룬은 동일한 거를 3개를 모아서 합성하는 것이 어차피 확률도 같으니까 그게 더 합리적일 것 같고요. 잡옵이라고 할 수 있죠. 아예 쓸데없는 것만 갈아서, 그러니까 쓸모있는 거는 냅두고 쓸데없는 거를 갈아서 제작하는 것이 맞겠다. 하여튼 확률이 25%다. 이미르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원정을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예, 매칭이 확실히 어제보다는 좀 빠른 느낌이라서 지금 서버마다 조금 매칭이 어려웠던 서버도, 그 다음에 특히 새벽 시간대도 어느 정도 잘 매칭이 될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이제 문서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예, 오늘 이제 서버 대전이 추가가 됐죠. 근데 서버 대전 추가한 것 외에 이벤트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서버 대전 개전 기념 우편 이벤트인데요. 오늘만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서 오늘은 서버 대전을 꼭 참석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고, 그 내용의 일부는 여기 보시면은 참석만 해도 홈은 주네요. 그 다음에 도약 관련된 거, 성장 아바타 관련된 발키리 디실 상자를 다 주니까 참여만 해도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 라는 내용이고, 재앙의 탑을 최초로 한 사람 치고는 보상은 좀 뭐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좀 보상을 준다라는 내용이라서 오늘은 한번 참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원래 보통은 이제 업데이트 끝나고 바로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 업데이트 라이브는 바로 진행하진 않았고요. 대신에 8시부터 해서 오늘 첫 서버 대전 한번 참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5레벨 쪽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서버 대전 관련된 내용은 저번하고 대동소이하고요. 21시부터 22시 30분까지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이고, 보물상자가 드랍이 된다 라는 내용이고요. 아, 그리고 서버 대전 중에 사망하면은 사망 페널티가 없고 부활 대기 시간이 없네요. 그러니까 은화가 들지 않는다는 거고, 계속해서 도르마무 마냥 가서 참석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나머지는 가이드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휘장 강화 임무 이벤트 해가지고 강화 시도에 따라서 보상을 주는, 그러니까 실패에 대한 보상을 주는, 요렇게 됩니다.
요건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스터 성장 지원 14일 출석 이벤트가 뭐였냐면 여기 마지막 날에 발키리랑 디시르를 주는 요거였는데, 제가 저번 업데이트 때도 너무 빡빡하다, 하루라도 접속을 안 하면 좀 문제가 되겠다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행히 기간이 좀 연장이 돼서 여유있게 받아내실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고, 지금 무과금러분들은 영웅 동반자 탈 것은 특별히 성장의 축복 150 제한 없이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정도 이벤트만 얻어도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종료되는 컬렉션 얘기고요. 서버 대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하여튼 21시에 시작을 한다. 그 다음에 이 전설 룬을 아까 보셨는데 이게 확률이 있다, 25%. 그래서 내가 원하는 룬은 쟁여놨다가 제작하는 것이 맞겠고, 좀 내가 불필요한 뭐 예를 들면 사냥윤전 대 PVP 아니면 뭐 물마방 뭐 이런 것들은 쟁여놨다가 갈아서 합성하는 것으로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일부 뭐 개선 사항이 있는데 폴크방 신수가 8시간마다 등장하는 걸로 개선이 된다. 원래 랜덤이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부 몬스터 배치를 조정하였다, 이런 내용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요. 게임 내 그래픽 품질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제가 이거가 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문구만 봤을 때는 이게 엄청 좋은 패치라고 보기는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한번 보겠습니다. 빠른 최적화 켜기 끄기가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제가 모든 활성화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요거에서 나만 활성화가 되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빠른 최적화 켜기 누르니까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그냥 이 그래픽 품질만 싹 줄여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낮음으로 싹 바뀌었고요. 올리면 제가 일부 높음으로 책정했던 거는 높음인데 요거는 조금 더 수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인원수 이렇게 줄이고 늘리고 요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나만 활성화 모든 활성화 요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게 원래 쓰던 거에서 낮음으로 가면 당연히 사양이야 좋겠지만 이 원터치보다는 개인 설정을 통해서 예를 들면은 평소에는 나만 활성화하고 5명 해가지고 요게 사냥 세팅이라면 모두 활성화하고 20명 정도가 나의 PVP 세팅이다. 요거가 설정이 돼서 바뀌는 게 좋은데 요거는 좀 제가 생각한 거랑은 조금 다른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하여튼 요렇게 하면요, 빠른 최적화를 키면은 모든 사양이 다 낮음으로 간다. 그러니까 최적화가 되긴 되는데 가장 중요한 인원수 조정이나 나만의 이펙트, 타인 이펙트 요거에 대한 설정까지는 아직은 불가한 것 같다라는 내용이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최적화 시즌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아까 이 위에 시즌 버튼하고는 아닌 것 같고요. 문구만 봤을 때는 시즌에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렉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서버 대전에서는 나의 공격 및 피격 이펙트만 출력되도록 조정됩니다 라는 내용인데, 야, 이렇게 되면은 진짜 난장 파티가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적이 나한테 공격하는 피격 이펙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우리가 왜 1대1 검은 발키리 퀘스트를 할 때도 그 이펙트 표시가 꺼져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근데 한 300명 들어가는데 내가 누가 나를 공격하고 있는지 장판이 어떻게 깔리고 있는지 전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야, 이거는 조금 글쎄요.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이펙트나 발키리 외형이나 이런 것들은 안 나온다라는 거는 잘 알겠는데 피격 이펙트만큼은 어느 정도는 보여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발자국 소리가 출력되지 않도록 나온다, 뭐 이런 <laughs> 내용이고요. 아, 시즌 원정이 코볼트킹 등장 연출 겁나 길었죠. 예, 요거를 이제 스킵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핵심적으로 다시 한번 좀 살펴보면 오늘 서버 대전 이벤트가 있으니까 오늘만큼은 좀 참석을 하셔서 같이 즐기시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 마스터 성장 지원 출석 이벤트가 연장이 되었다는 내용. 그 다음에 룬은 원래 확률이 있었던 것처럼 전설룬도 마찬가지로 확률이 있고, 자기가 원하는 뭐 예를 들면 마공이 됐든 몬스터 피해가 됐든 이런 것들은 쟁여놓고 나머지들은 갈아서 제작해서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확실히 저 원정이나 이런 매칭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지금도 바로 출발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긍정적인 것 같고요. 하여튼 이따가 저녁 8시에 서버 대전 마이너리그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상대방 이펙트가 보이지 않아서 상자 깔 때나 이런 것들 할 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나도 안 보이고 적도 안 보이니까 똑같은 건가? 뭐 하여튼 이따가 뵙고요. 아, 그 다음에 요 파티장 공유 요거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파티장이 공유 기능 생겼다. 근데 이게 어시스트 모드는 아닙니다. 이게 수동이고요. 징표를 눌러서 목표 대상 설정하고 그 다음에 같이 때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서버 대전 한번 즐겨보고 무과금으로서의 서버 대전 다시 한번 다룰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8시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Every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 it's